이제 묵은 해를 보내고 새해를 맞이하는 시간의 교차로에 우리 모두 와 있습니다. 오늘도 예배 받으시기를 기다리시고 기뻐하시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 마음과 정성을 모아서 신령과 진정을 드리는 거룩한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께는 큰 영광이 되시길 원하며, 또 우리 각자에게는 하늘의 위로와 은사, 회복과 건강, 또 여러분의 가정과 자손, 그리고 교회 복으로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성경을 선물로 주신 것을 감사하면서 기념하는 성경주일입니다. 성경주일은 우리 교회만 지키는 것이 아니라 지구촌 모두에게 있는 개신교회가 이날을 성경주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와 축복이 셀 수 없이 많이 있지만은 그 중에서 단 한 가지를 선택하여 받은 선물 중에서 가장 크고 귀한 것이 무엇인가를 말하게 되어질 때에 우리 믿음의 사람들, 구원함을 받은 사람들은 성경을 하나님께 받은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구상에는 우리만 있는 것이 아니라 수많은 종류의 피조물들이 많이 있습니다만은 하나님께 이 성경을 선물로 받은 것은 다른 피조세계에는 없습니다. 오직 우리 인간들에게만 주신 특별한 선물인 것입니다. 왜일까요? 사람과 동물은 다르기 때문입니다. 사람과 동물이 무엇이 다르죠? 물론 동물 중에는 사람과 똑같은 구십팔 점 오 퍼센트의 그 인간의 구조를 가지고 있는 디엔에이도 똑같은 동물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고릴라인 것이죠. 그것은 제 말이 아니라 로마린다 의과대학의 이준원 교수가 한 말이었습니다. 벌써 십수년이 지나갔습니다마는 게놈 지도, 인간의 유전자 지도가 이제 완성이 되어져서 그것을 가지고 학술 발표를 한다고 하는 그러한 장소가 있어서 저도 찾아가서 그 강의를 들은 일이 있었습니다. 그때 본 유전자 지도가 우리 인간하고 고릴라하고 틀린 것이 없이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진 신체 장기 누구도 가지고 있어요? 동물 세계도 다 가지고 있고, 그들도 심장도 있고 그 다음에 척추도 있고 뭐, 어, 간도 있고 다 똑같이 있습니다.
그런데 다른 것이 하나가 있다고 말하는데 무엇이 다르냐? 동물에게는 없는 인간만이 가진 그 하나가 일 퍼센트가 다른 것인데 그것은 영혼을 사랑하는 것이 동물 세계는 없다는 겁니다. 누구에만 있다? 사람에게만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배운 사람이나 배우지 못한 사람이나 도시에 사는 사람이나 저 산간 깊을 곳에서 오지에서 사는 사람도 다 다르지가 않아서 항상 세상 것만으로는 부족하여서 경배 대상을 구하고 찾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나가다 큰 나무만 보이게 되면은 거기에 가서 엎드려서 절을 하고, 큰 바위를 보면은 거기를 향해서 손을 빌고, 해와 달을 보면서 전부 경배 대상을 경배를 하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이상하죠? 동물 세계는 그런 게 있다고요? 절대로 없습니다. 오직 누구만? 우리 인간 세계에서만 있는 것입니다. 제가 이십여 년 전에 아마존을 선교여행을 할 때 아주 큰 경험을 여러 가지로 많이 하였었는데, 아마존은 지구상에서 마지막 관광지라고 말하죠. 왜냐하면은 원시 창조, 창조되어진 그 시대의 현상이 지금도 그대로 보존이 되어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이 아마존을 관광하지 못하는 것은 거기에는 길이 없어요. 고속도로도 없고 길이 있다는 것이 고작 강 따라서 조그만 나무 조각배에다가 모터를 달고서 다니는 것인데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한 번은 길을, 아, 배를 타고 가다가 그 높은 언덕에 아, 채미 원두막 같은 것이 두 서너 개 보여지고 굴뚝, 어, 굴뚝이 연기가 나서 거기에다 이제 배를 정착하러서 올라가 보니까 한 일, 여섯 일곱 명의 식구들이 그 원두막 안에서 살고 있어서 제가 거기에서 통역을 삼중통을 세워놓고서 이십 분 동안 설교를 했습니다. 그분들에게 무슨 말하는 거니? 내가 여기에 온 것은 내가 믿는 하나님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왔는데 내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 이 아마존강을 만드신 분이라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그들이 거기에 다 무릎을 꿇더라고요. <coughs> 아마존에 사는 인디오들이 가장 무서운 것 두 가지가 있답니다. 제일 무서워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니 아마존 강을 무서워하는 거예요. 그분들은 강을 떠나서 살 수 없는 사람들인데 왜 강을 무서워하느냐? 이 아마존의 강이 참 무식한 강이거든요. 왜냐하면 그 물이 전부 흙탕물이라 그 속을 들여다볼 수가 없어요. 시뻘건 흙탕물이기 때문에. 그런데 그 강물의 깊이가 얼마가 되는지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깊은 데는 삼백 미터, 사백 미터 되어지고 넓은 곳은 삼십 리, 사십가 되어지며 비가 한번 오면은 그냥 섬이 막 떠-, 떠내려가고 그 다음에 없던 강이 수십 개씩 생겨나고 막 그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물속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모르는데 그분들이 하는 말 가운데 들어보니까 그 조그만 쪽배를 타고 가다가 갑자기 뒤에서 그냥 집채만한 문어발이 그냥 싹 배를 더듬어 가면은 거기에 몸이 감싸인 사람은 살아남지가 못한다는 거예요. 다 그냥 수장이 되어져 버린 거예요. 제가 그, 어, 네 번 다니면서 볼 때에도 그 아마존 강에 있는 괴물들을 많이 봤어요. 돌고래도 있지만은 저보다도 더 큰 물고기들이 있는데 시커먼데, 아, 정말 무섭, 무섭고 그러는 것입니다. 그 다음으로 무서워하는 것이 뭐냐면은 천둥과 번개를 무서워하는데, 우리 여기에서 만드는 천둥과 번개는 뭐, 어, 별로 그렇게 두렵지 않는데, 아마존에서 만드는 천둥과 번개는요 정말 천지를 개벽하는 소리고 번쩍하면 불빛이 그냥 수, 수십 킬로미터씩 그냥 막 번쩍번쩍 막 지나갑니다. 왜냐하면 일 년에 비가 이백이십이 일이 오는데 그 아마존의 비는 무식한 비라 여기 맞으면은 뻘개지, 한 번 맞으면. 예? 그냥 막 때려치는 겁니다. 우당탕탕하고 막 소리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인디오들이 그 천둥번개 소리에 놀래가지고 항상 두려움과 공포를 해가지고 있어서 그 사람들은 죄를 함부로 짓지 못하는 거예요. 그 벌 받는 줄 알고서. 그래서 그 천둥과 번개를 치시는 하나님, 내가 믿는 하나님, 이 아마존강을 만드신 하나님이 나를 여기 보내셨다고. 무엇을 위해서? 여러분에게 구원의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그 심판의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독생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누구든지 그 예수를 믿기만 하면은 영생 복락을 준다는 때 모두가 다 그냥 원산폭격을 하는 거예요. 그때 옆에 있던 현지 선교사님이 그러더라고요. 이 사람들은 한 번 자기가 약속한 것은 절대로 절대로 변개하지 아니하고 그대로 지킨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 다음에 제가 천국에 가면은 누구를 만날 거예요? 얼굴이 지금 기억이 안 나죠. 그 사람들 다 만나서, 예? 그때 그 말씀으로 나도 예수 믿고 여기에 왔다고 그럴 사람들을 어, 만날 그 꿈과 희망을 가져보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이 인간과 동물의 차이입니다. 사람과 동물의 다른 점이 또 있죠. 무엇이 있나요? <coughs> 사람에게는 사고의 능력, 생각의 능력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것으로 내일을 계획하고 또 지나온 삶을 회상하게 합니다. 그러나 짐승에게는 그런 능력이 있나요? 없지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물의 세계는 학교가 있다고요? 직업학교가 있습니까? 절대로 없습니다.
사람들처럼 전문적인 지식을 가르치는 선생도 없습니다. 사람과 동물이 다른 것은 우리에게는 생각한 것을 또 말로 표현할 수 있는 그런 은혜도 주셨을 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 그것을 또 기록할 수 있는 문자도 주시지 않았습니까? 만약 그런 은혜를 우리가 받지 못하시면은 지금과 같은 현대 문명과 과학을 우리가 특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가 없는 것이죠. 어떻게 우리가 핸드폰을 만들어낼 수가 있고 티비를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까? 이거는 오직 누구만이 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인생들만 할 수 있는 하나님의 특별한 선물이 아닐 수가 없는 거죠. 감사한 것은 우리에게 은혜의 축복을 주심으로 생각을 다른 사람에게 전할 뿐 아니라 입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향하여서 나를 구원하신 은혜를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찬양 드릴 수 있는 것은 정말로 귀하고 복된 일이 아닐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고의 능력, 언어의 능력, 문자의 능력, 이 모두가 우리 스스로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께 받은 선물 중에서도 우리 인간들에게 주셨던 특별한 은혜와 축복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 가운데서 특별히 귀하게 우리가 받은 것이 무엇이냐면은 성경을 받은 것이라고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 말씀하여 주십니다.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계획, 그리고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사용하는 언어, 문자로 기록하여 주신 것은 정말로 특별한 은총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다른 어떤 피조물에게도 이것을 허락한 일이 있다고요? 절대로 없고 오직 우리 인생들에게만 주신 축복입니다. 그것을 하나님께 감사하는 성경의 날이 바로 오늘인 것입니다. 특별히 예수님이 탄생하신 성탄 기간에 이 성경주일을 지키는 것은 특별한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에게 묻죠. 성경이 무엇이죠? 왜 우리는 성경과 함께 살아야만 되어지죠? 오늘 본문에서 삼십 절로 삼십일 절에 분명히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누가? 예수님이 지금 하시는 말씀입니다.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기적도 <coughs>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무엇을 얻게 하려 함이라고요? 생명을 얻게 하려. 누구의 생명을? 나의 생명, 우리의 생명을 얻게 하기 위하여서 이 성경을 주셨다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성경의 실체가 무엇이냐? 우리에게 믿음을 주는 책이 성경이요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럼 믿음이 무엇입니까? 믿음은 우리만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있는 모든 종교가 다 믿음을 강조합니다. 절에 가도 믿음을 강조해요. 다른 종교에서도 다 믿음을 강조합니다. 그러나 그들이 주장하는 믿음과 오늘 우리가 말하는 믿음에는 어마어마한 차이가 있는 것을 말씀하여 준 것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믿음은 무엇을 말하는 거니? 예수 그리스도 자체를 말하는 겁니다. 주님을 말씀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알 수 없지만 어떻게 예수를 알 수 있느냐? 성경을 통하면은, 성경을 읽으면은, 성경의 말씀을 들으면은 아무리 바보 천치와 같은 사람도, 초등학교 다니지 못한 사람도 그 성경을 보면은 누구를 만날 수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는 거예요. 우리 교회 권사님 가운데 지금은 어, 돌아가셨습니다만 최숙자 권사님이라고 계시죠. 한 수년 전에 돌아가시는데 그 권사님이 한글을 모르시는 분이에요. 학교를 전혀 못 나시요. 그런데 교회 다녀가지고 교회에서 어느 날 갑자기 성경이 읽혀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성경을 읽으면서 주님을 만난 거예요. 주님을 만난 거예요. 아니, 문명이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성경이 그냥 읽어지더라는 거예요. 배운 일도 없는데. 얼마나 참 신기하고 감사한지. <coughs> 성경을 읽으면 예수 그리스도 하는 믿음을 가질 수가 있다는데, 그러면 예수님이 어떤 분이냐? 도대체 어떤 분이시기에? 나와 무슨 상관이 있게? 성경은 예수님이 누구라 그랬죠? 누구의 아들이라고? 하나님의 아들. 그 하나님이 어디에 계신 분? 세상에 계신 분이 아니라 천국에 계신 분. 여러분, 천국이 장소적으로 존재하는 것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과학의 힘으로는 갈 수 없지만 삼층천 하늘에 갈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이면은 하루 만에 갈 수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계신 우리가 장착할 그 나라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아버지의 집으로 가겠노라. 내가 지금 가는 것이 너희에게는 슬픔의 고통이 될 것이지만 그러나 너희에게 큰 유익이 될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은 주님 없는 세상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수 있습니까? 절대로 그것은 아닙니다. 이렇게 말씀하였습니다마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가야 장차 영원히 거할 너희의 처소를 예비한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너희를 다시 다 불러오겠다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렇습니다. 성경은 믿음을 우리에게 주는 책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 없으면 구원에 대한 확신이 없는 거예요. 주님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왜 우리가 주님을 만나야 합니까? 예수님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 너희는 근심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무서워하지 말라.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뜻하지 않게 놀랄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습니다. 지금은 잔잔한 것 같아도 한 시간 후에 나, 하루 후에 나, 그 다음에 다음에 우리에게 어떠한 일이 어디에서 어떻게 날지 아무도 장담하지 못합니다. 살아오는 판을 걸어가는 것이 우리 인생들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에게 누가 필요한 거예요? 우리를 보호하시고 도와주시는 전능하신 주님이 필요한 것이죠. 어린아이가 부모의 손에 잡혀 있을 때는 두려움이 있다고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무리 어두운 밤중을 걸어갈지라도. 왜? 곁에 누가 있으니까? 부모가 있으니까. 부모가 모든 염려를 다 해결해줘요. 이와 같이 우리가 어두운 절망의 세상에 지금 동서남북을 분별하여 걸어갈지라도 두려움의 공포에 다할지라도 누구의 인도를 받으면은요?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요. 주님이 우리의 손을 붙잡고 계시면은 우리의 염려와 근심은 순식간에 다 사라져버릴 수가 없습니다. 나의 모든 문제를 누가 담당해 주시니까? 주님이 다 해결해 주시기 때문에 그러한 것입니다. 주님과 동행하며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받을 것을 두려워하지 아니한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계시고 지켜주시기 때문이라고 시편의 기자는 그렇게 말씀하여 주지 않았습니까? 성경은 믿음을 얻게 합니다. 믿음의 내용은 예수 그리스도라고 그랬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 믿어야 할 것, 무엇을 도대체 믿어야 하느냐? 동정녀 탄생을 믿어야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세상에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것을 믿어야 하는 거예요. 왜 오셨다고요? 나의 죄를 속죄할 다른 방법이 없기 때문에, 피 흘림이 없으면 우리의 죄를 속할 길이 없기 때문에 피 없으신 영원하신 예수님 하나님께서 보내셔서 우리의 죄값으로 대신 예수님을 높이 달아서 피를 흘림으로 인해서 인류가 지었던 모든 죄를 다 덮으셨다 그랬습니다. 그 방법이 아니고서는 구원할 길이 없기 때문에 그러한 것이죠. 그래서 그 예수님의 대속 나를 위하신 죽으심을 믿는 게 믿음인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을 알지 못하면 이것을 알 수가 없는 거예요. 도대체 예수님과 내가 무슨 상관, 이천 년 전의 사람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다고 반문과 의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나 말씀을 통하면은 그 모든 것이 우리에게 이해가 되어지고 깨달아 되어지고 믿음이 되어지고 주님 앞에 감사로 고백하게 되어진 것입니다. 성경을 통하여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예수님의 부활이 중요한 것은 나의 부활을 예표한 것이고 우리가 이 땅에서만이 아니라 영원한 세계로 신령한 몸으로 천사들과 같이 변화받는 것을 우리가 믿을 수가 있게 되어진 것입니다. 예수님의 재림도 성경을 통하여 믿게 되어지죠. 그래서 오늘 삼십일 절은 뭐라 했습니까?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누구의 이름을 힘입는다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그러니까 구원은요, 천국은 다른 이름으로는 절대로 절대로 갈 수가 없는 거예요. 나무아미타불 뭐 별의별 거 다 불러봐도 그런 이름으로 안 되고 누구의 이름? 하나님이 보내신 독생자 너희의 구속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힘입지 아니하고서는 영원한 세계에 <coughs> 들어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힘입어 생명을 얻게 아니합니다. 누가 그 생명을 얻는다고요? 내가 그 생명을 받은 겁니다. 여러분, 이 생명, 영생을 받은 사람은요, 얼마나 감격하고 감동한지 모르겠어요. 눈만 감으면 천국의 세계가 보여지니까 그렇게 기쁠 수가 없는 거예요. 세상에 어떤 환난과 시련이 와도 겁나지 않는 겁니다. 왜? 바로 세상 이후에는 우리가 영광 중에 영생토록 거하기 때문에 그러한 것이죠. 그 나라에 가면 다시 늙는다 그랬나요? 다시 병든다 그랬나요? 다시 죽는다 그랬나요? 누구와 같이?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이 영존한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생명이 누구로 말미암아 주어진다고요? 누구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이렇게 존귀한 겁니다. 우리가 이 이름을 가진 이 믿음을 가지시 얼마나 귀하고 축복된 것이지 말로 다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오래전에 한국의 큰 교회 어느 목사가 기독교 바깥에도 구원이 있다고 말을 했다가 아주 아, 몰매를 맞은 적이 있죠. 아주 몰상식한 말을 했다가 그런 일을 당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감리교회 변신성을 가진 어떤 교수도 그런 비슷한 말을 했죠. 기독교에만 구원이 있는 것이 아니라 다른 데에도 구원이 있다고 그랬다가 교수직을 바탕내고 교단에서 쫓겨나는 그러한 일이 있었습니다.
종말이 가까울수록 성경을 흔드는 이 악한 사단의 세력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불변의 진리가 무엇인고 하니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인 것입니다. 왜냐하면은요, 성경이 얼마나 귀한 말씀이냐 하면은 이 말씀이 사천 년, 삼천 년, 이천 년 전에 기록되어진 말씀인데 그 말씀이 지금도 한자도 변하지 아니하고 그대로 지금 사용이 되어지고 있어요. 성경이. 아니, 요즘과 같이 빠르게 변화하는 세계 속에서 다른 뭐 세상의 나라의 법도 다 바뀌고 그 다음에 모든 학문의 뭐 기초도 다 바뀌어서 옛날 배운 가지고는 지금 살아갈 수가 없는데 성경만은 수천 년 전에 사용하는 것을 지금도 그대로 사용하고 있고 앞으로도 그대로 사용되어지는 거예요. 이거 이상하지 않습니까? 어떻게 그럴 수가 있죠? 이것이 누구의 말씀이기 때문에 사람의 말이 아니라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되어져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이 말씀은 영원히 변하지 아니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성경이 뭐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누구든지 이 말씀 가운데 한 글자라도 변개하거나 지워보거나 빼버리거나 부족하다고 여기다 더해서, 성경이 좀 부족하니까 더해서 경으로 만들자 그런 사람은 다 성경에 기록되는 천벌을 받는 지옥에 들어간다는 말씀이에요. 지옥에 내던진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되 이 성경 한 권으로 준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다른 종교와 같이 뭐 팔만 대장경이나 십만 뭐 <laughs> 권이나 백만 권으로 주면은 저들은 자랑하죠. 우리의 경전은 이렇게 많아서 뭐 여기에 막 쌓아놓고 그런다고. 그러면 우리도 구원받기 위해서 산속으로 들어가야 돼요. 거기에서 그거를 뭐 배우고 읽고 그러려면은 팔십 년, 백 년이 부족하는 거예요. 몇백 년을 살아도 그걸 다 깨달을 수가 없는 거예요. 어느 때에 그걸 터득해가지고 구원을 받겠습니까? 근데 성경은 요 한 권만 딱 주세요. 필요한 말씀만 주셨다. 구원 얻기에 필요한, 누가? 내가, 우리가 구원 얻기에 필요한 말씀만 주셨다 그랬어요. 그래서 감사한 거죠. 얼마나 귀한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이 말씀은 한 지역에서만 통용되어지는 말씀이 아니라 전 세계 모든 세대를 다 통과해서 지금도 세계 베스트셀러가 이 성경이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그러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기 때문에 그러한 것이죠.
하나님 주신 이 성경이 나에게 이렇게 큰 축복이 되는 것을 알아서 주님의 말씀을 더 가까이 하고 그 말씀에 기록되어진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을 내 것으로 받고 어떠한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그 말씀을 지키기를 내가 힘쓰게 되어질 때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 모든 축복이 누구의 것이 되어진다고요? 나의 것, 우리의 것, 우리 후손들의 것이 될 것을 믿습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